사랑은 기술인가? 사랑은 일종의 기술인가? 그렇다면 사랑에는 지식과 노력이 필요하다. 또는 사랑은 일종의 유쾌한 감정인가? 그리하여 그것의 경험은 기회에 달려있으며 운이 좋은 사람만이 사랑에 빠지게 되는 그런 것인가? 이 작은 책은 사랑을 일종의 기술로 간주하는 전자의 견해를 기초로 하고 있다. 그러나 의심할 여지도 없이 오늘날의 거의 모든 사람들은 후자의 관점을 믿고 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그들이 사랑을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다는 말은 아니다. 그들도 사랑을 원하고 있고 행복한 사랑과 불행한 사랑에 대한 수많은 영화를 보고 있으며 사랑에 대한 수백 가지의 시시한 유행가에 귀를 기울이고 있다. 그러나 사랑에 대하여 미리 배워두어야 할 어떠한 무언가가 있다고 생각하는 자는 한 사람도 없다. 이와 같은 특이한 태도는 그것을 지지하고 있는 몇 가지의 전제, 개별적이거나 또는 몇 가지 복합된 것에 근거하고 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사랑의 문제를 사랑하는 것, 즉 자신의 사랑할 수 있는 능력의 문제로 간주하기보다는 주로 사랑받는 문제로 생각하고 있다. 그러므로 그런 사람들에게 문제가 되는 것은 어떻게 하면 사랑을 받을 수 있는가, 또 어떻게 하면 사랑스럽게 되는가 하는 것이다. 이러한 목적을 달성하기 위하여 그들은 몇 가지의 방법을 시도한다. 그 하나는 주로 남자들이 사용하는 방법으로서 성공을 하거나 그의 지위가 사회적으로 허용하는 한 최대의 권력과 부를 누리는 것이다. 또 다른 하나는 주로 여자들이 선택하는 방법으로서 자신의 몸매를 가꾸고 맵시 있는 의복을 입음으로써 스스로를 매력있게 만드는 것이다. 스스로를 매력적으로 만드는 또 다른 하나는 남녀가 다 같이 사용하는 방법으로서 타인의 호감을 사는 예절이나 대화를 유쾌하게 이끌어 나가는 방법을 개발하고 언제나 남에게 도움이 되며 겸손하고 모가나지 않게 행동하는 것이다. 스스로를 사랑스럽게 만드는 이와 같은 몇 가지 방법은 성공하기 위하여 친구들을 사귀고 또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발휘하는 것과 같은 것이다. 실제로 문화세계에 살고 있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사랑스럽다는 것의 의미를 무엇보다도 인기가 있으며 동시에 성적 매력을 지니고 있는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다.
사랑에 대하여 미리 배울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는 태도의 배후에 있는 두 번째의 전제는 사랑의 문제를 능력의 문제가 아닌 대상의 문제로 가정하고 있다. 사람들은 사랑한다는 것은 쉬운 일이지만 그러나 사랑할 만한 또는 사랑을 받을 만한 적당한 대상을 발견하는 것은 어렵다고 생각한다. 이러한 태도가 현대사회의 발전에 의한 것이라는 몇 가지 이유가 있다. 그 이유의 하나로 사랑의 대상의 선택과 관련하여 20세기에 일어난 크나큰 변화를 둘 수 있다. 빅토리아 왕조 시대에는 많은 전통적인 문화에서와 마찬가지로 사랑은 결혼으로 인도되는 개인의 자발적인 경험은 아니었다. 그와는 반대로 결혼은 쌍방의 가문에 의해서든 혹은 결혼 중매인을 통해서든 또는 반드시 그러한 중개자가 없더라도 오직 관습에 의해 성립되었다. 결혼은 사회적 고려의 토대 위에서 결정되었으며 사랑은 결혼을 하고 난 다음에야 발전되는 것으로 생각되었다. 서구 세계에서 낭만적인 사랑의 개념이 거의 보편화된 것은 최근 몇 세대 동안의 일이었다. 미국에서도 이러한 재래의 관습적인 사고방식이 전혀 없었던 것은 아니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개인적인 사랑의 경험이 발전하여 결혼으로 이어지게 될 낭만적인 사랑을 추구하고 있다. 사랑에 있어서 자유라는 이와 같은 새로운 개념은 기능의 중요성에 비하여 대상의 중요성을 증대시키는 데 큰 작용을 했을 것이다. 이러한 요인과 밀접한 관련이 있는 현대 문화의 특징적인 또 하나의 특성을 지적할 수 있다. 우리의 모든 문화는 구매욕과 상호 유리한 교환이라는 관념에 근거하고 있다. 현대인의 행복은 상점의 진열장을 바라보고 스릴을 느낀다든지 현금이나 월부로 살 수 있는 것이면 무엇이든 살 수 있다는 데 있다. 그는 또는 그 여자는 사람들을 같은 방법으로 본다. 남자들에게 매력적인 여자, 또 여자들에게 매력적인 남자는 바로 그들이 구매하고 있는 상품인 것이다. 매력적이라는 것은 보통 개성의 시장에서는 인기가 있고 많은 사람이 찾는 멋진 상품으로 의미한다. 그를 특히 매력적으로 만드는 것은 신체적으로 뿐만 아니라 정신적으로도 그 시대의 유행에 좌우된다.
1920년대에는 술을 마시거나 담배를 피우는 여자, 즉 강인하고 성적 매력이 있는 여자를 매력적이라 생각했다. 그러나 오늘날에는 무엇보다 가정적이고 얌전한 여자를 요구하고 있다. 19세기 말과 20세기 초에는 남자는 매력적인 상품이 되기 위해서 진취적이고 야망이 있어야 했다. 오늘날에는 사교적이고 너그러워야 한다. 아무튼 사랑에 빠진다는 느낌이 발전되어 가는 것은 자신을 다른 것과 교환할 수 있는 가능성의 범위 내에서 인간 상품에 대한 것뿐이다. 가령 내가 물건을 사러 시장에 갔다고 하자. 대상은 그것이 갖는 사회적인 가치의 관점에서 볼 때 바람직한 것이어야 하고 또 동시에 대상자도 나의 공개된 또는 숨겨진 자산과 잠재력을 고려하여 나를 원해야 한다. 이와 같이 두 사람은 자신들의 교환 가치의 한계를 고려하여 시장에서 살 수 있는 가장 좋은 대상을 발견했다고 느낄 때 사랑에 빠지게 된다. 흔히 부동산을 살 때와 마찬가지로 장래에는 발전될 가능성이 있지만 현재는 숨겨져 있는 잠재력이 이러한 매매 계약의 성립에 상당한 역할을 하기도 한다. 이러한 시장적 성향이 만연되어 있고 물질적 성공이 높게 평가되는 문화권에서는 인간의 사랑의 관계가 상품 및 노동시장을 지배하고 있는 교환 방식과 동일한 유형을 따르고 있다 하더라도 별로 놀랄 만한 것이 못된다. 사랑에 대하여 아무것도 배울 것이 없다고 하는 가정으로 유도하는 세 번째의 잘못은 사랑에 빠지게 되는 최초의 경험을 사랑하고 있는 지속적인 상태 또는 더 적절히 표현하면 사랑 속에 머물러 있는 상태와 혼돈하고 있다는 데 있다. 만약 우리 모두가 흔히 그러하듯이 지금까지 서로 모르고 지내던 두 사람이 갑자기 그들 사이의 벽을 무너뜨리고 가깝게 느낀다든지 서로 일체감을 느낀다면 이 합일의 순간은 생애에 있어서 가장 유쾌하고 가장 흥분된 순간일 것이다. 이것은 사랑 없이 소외되고 고독하게 지내오던 사람들에게는 더욱 놀라운 기적과 같은 경험이다. 이러한 갑작스러운 친밀의 기적은 흔히 성적인 매력과 성의 성취에 의해 시작되거나 그것과 결부될 때 더욱 조장된다. 그러나 이러한 종류의 사랑은 그것의 본질적인 성격상 오래 지속되지 못한다. 두 사람이 서로 잘 알게 되면 그들의 친밀감은 그 기적적이었던 감정을 점차 잃게 되어 마침내는 적대감을 불러일으키고 실망하게 되며 또 권태를 느끼게 되어 최초의 흥분은 자취도 없이 사라지고 만다.
그러나 처음에는 그들은 이 모든 것을 전혀 알지 못한다. 실제로 그들은 이렇게 정신 나간 상태, 즉 서로에게 미쳐버린 상태의 강도를 그들의 사랑의 강도의 증거로 생각한다. 그렇지만 그것은 단지 그들이 전에 얼마나 고독했었던가를 증명하는 것일 뿐이다. 이런 태도, 즉 사랑하는 것보다 더 쉬운 것은 없다는 태도는 이와 반대되는 충분한 근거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랑에 관하여 일반적으로 유행되고 있는 의견으로 지속되어 왔다. 다른 활동이나 사업에 있어서는 사랑처럼 그렇게 거대한 희망이나 기대를 가지고 시작했다가 실패하고 마는 일은 거의 찾아볼 수 없다. 이것은 다른 활동의 경우라면 사람들은 실패의 이유를 발견하려고 노력하고 어떻게 하면 개선할 수 있을까를 찾아내려고 애쓰든가 아니면 그 활동을 포기할 것이다. 그러나 사랑의 경우는 후자, 즉 단념하는 것은 불가능하므로 사랑의 실패를 극복하는 적합한 방법은 오직 하나의 방법밖에 없는 것처럼 보인다. 즉, 실패의 이유를 조사하고 사랑의 의미를 연구하기 시작하는 것이 바로 그것이다. 제1단계로 해야 할 것은 삶이 하나의 기술인 것과 같이 사랑도 하나의 기술이라는 것을 깨닫는 것이다. 만약 우리가 어떻게 사랑해야 하는가를 배우고 싶다면 음악이나 예술, 건축 혹은 의학이나 공학의 기술 등과 같은 어떤 다른 기술을 습득하고자 할 때와 똑같은 방법으로 시작해야 한다. 이런 기술을 습득하는데 반드시 거쳐야 할 단계는 무엇인가? 기술을 습득하는 과정은 편의상 둘로 나눌 수 있다. 하나는 그 이론을 완전하게 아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실천을 능숙하게 하는 것이다. 만약 내가 의학기술을 배우고자 한다면 나는 먼저 인간의 신체와 각종 질병에 관한 사실들을 알아야 한다. 내가 이러한 이론적인 지식들을 모두 배웠다 하더라도 내가 의술에 능숙해진 것은 아니다. 나의 이론적인 지식의 결과와 실제의 경험, 즉 실천의 결과가 하나로 융합될 때까지 상당한 실무를 거친 후에야 비로소 이 분야의 숙달자가 될 수 있다. 나의 생각으로는 이것이야말로 숙달자가 되기 위한 필수적인 핵심이다. 그러나 이론과 실천의 습득 이외에도 어떠한 기술이든지 그 분야의 숙달자가 되는 데에는 제3의 요인이 따라야 한다. 즉, 그 기술의 숙달자가 궁극적인 관심사가 되어야 한다. 그리하여 이 세상에서 그 기술보다 더 중요한 것은 아무것도 없어야 한다. 이것은 음악에 대해서도 의학에 대해서도 건축에 대해서도 그리고 사랑에 대해서도 마찬가지다. 우리의 문화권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명백히 실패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왜 사랑의 기술을 거의 배우려고 하지 않는가 하는 의문에 대한 해답을 아마도 여기에서 찾아볼 수 있을 것이다. 사랑에 대한 뿌리 깊은 갈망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이외의 모든 것들이 사랑보다 더 중요하다고 생각되고 있다. 즉, 성공, 지위, 돈, 권력 등과 같은 목적을 어떻게 달성하는가를 배우기 위해 우리의 모든 에너지가 사용되고 있으며 반면에 사랑하는 기술을 배우는 데는 전혀 사용되지 않고 있다. 오직 돈이나 지위를 얻는 데 도움이 되는 것만이 배울 만한 가치가 있는 것으로 생각된다면 단지 영혼에만 유익할 뿐 현대적 의미에서는 전혀 이익이 없는 사랑이란 것은 과연 우리가 그것을 얻기 위하여 많은 에너지를 소비할 만한 가치가 전혀 없는 일종의 사치에 불과한 것인가? 비록 그렇다 할지라도 나는 다음의 논의에서 앞에서 논급한 바와 같이 사랑의 기술을 두 부분으로 나누어 다루고자 한다. 첫 부분에서는 사랑의 이론을 다루고자 하며 둘째 부분에서는 사랑의 실천을 토의하고자 한다. 다른 분야에서와 마찬가지로 사랑에 있어서도 실천에 관해서는 말할 것이 그다지 많지 않다. 사랑은 기술인가? 사랑은 일종의 기술인가? 그렇다면 사랑에는 지식과 노력이 필요하다. 또는 사랑은 일종의